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박민주입니다. 오늘은 배럴에서 가장 많이 활용하실 수 있는 스완 동작에 대해서 티칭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고객님의 지금 키가 크시니까 우리 배럴이랑 ladder랑 거리를 좀 떼고 가실 건데 페달 밟아서 앞으로 쭉 밀어주시고 회원님 먼저 한번 서보실게요. 네, 그래서 배를 살짝 대셨을 때 한 3분의 1 지점에 배꼽이 오는지 한번 체크해 보실까요? 네, 지금 괜찮으세요, 위치? 네, 그리고 다리는 우리 한 세 번째 칸에다가 올려볼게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무릎을 잠시 구부리고 대기를 해주실 거고요. 발 뒤꿈치를 뒤쪽으로 계속 밀어낸다고 생각하시고 내 위에 있는 다리뼈를 바깥쪽으로 돌려서 엉덩이에 힘이 들어갈 수 있는 상태를 먼저 만들어 놓을게요. 그리고 손은 힘없이 아래로 툭 풀어내셔서 그쵸, 등을 자연스럽게 말고 잠시 휴식을 할게요. 그래서 등 근육을 전체적으로 한 번에 수축을 해서 올라오실 거라서 잠깐 이완을 하고 계실 거고요. 손가락은 계속해서 길게 뻗고 우리 두 손 사이를 모아내 주실 거예요. 그다음에 어깨는 아래로 집어넣는 힘을 만들면서 계속 동작을 유지하실 거고요. 귀와 어깨는 계속해서 멀어지고 있는 상태를 만들어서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코로 숨을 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손끝을 앞으로 길게 뻗어내서 귀 옆까지 들어 올리고 갈비뼈를 수축하시면서 자신의 가슴과 갈비뼈, 배꼽을 살짝만 들어볼게요. 아직 다리 안 피셔도 돼요. 그래서 등 전체의 힘으로 올라갈 수 있는지 체크해보고 숨을 마셨다가 천천히 내쉬면서 그대로 내려갈 거예요. 후, 이때 배꼽을 살짝 당겨서 배꼽 아래에 압정이 있다 생각하시면서 계속 들어 올리셔야 돼요. 한 번만 더 연습해 볼게요. 등 전체의 힘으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손끝 길게 뻗어내시고요. 시선은 편안한 곳, 조금 더 괜찮으시면 사선 위쪽 살짝 바라보실게요. 좋아요. 자, 이제 내려가 볼게요. 천천히 다운. 자, 지금 상태를 유지하시면서요. 동시에 무릎을 피면서 한번 올라가 보실 거거든요. 이때 엉덩이 힘 계속 유지하시고 다리는 뒤쪽으로 계속 길게 뻗어내시면서 우리 몸통에서부터 사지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코로 숨을 마셨다가 천천히 내쉬면서 등의 힘 유지하시고요. 무릎을 천천히 뻗어내시면서 자신의 상체를 들어 올릴게요. 여기서 대기. 자, 천천히 숨을 마셨다가 괜찮으시면 내쉬면서 가슴을 앞으로 천천히 들어 올려서 뒤쪽으로 흉추를 신전해 주실 거예요. 자, 목 앞에 목걸이 한 번 더 자랑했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 쏙 당겨서 앞정이 있어요. 그대로 내려갈 거예요. 다운, 등 말아서 편안하게 휴식. 그래서 허리 뒤쪽으로의 긴장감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 않게 우리 등 전체 힘으로 한 번만 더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코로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손끝까지 길게 늘어나는 느낌, 누가 천장으로 자신을 잡아당기는 느낌으로 잠시 대기.
호흡 한 번 더 가득 채우셨다가 내쉬면서 가슴 앞쪽을 자랑하면서 흉추를 뒤로 신전해 주실 거예요. 엉덩이 힘 유지하시고요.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복부 쏙 당겨주시면서 그대로 바라고 내려갈게요. 다운. 자, 수고하셨습니다. 천천히 이제 제자리로 돌아오셔서 다리를 편안하게 내려놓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네.